예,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십이월 십팔일 교직원 경건회 시작했습니다. 어, 오늘이 이번 올해 마지막 교직 경건입니다. 어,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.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. 아멘. 요 제목으로 어, 먼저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우리 잘 아는 말씀 중에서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, 그런 말 잘 알고 있죠. 하지만 일상생활 보면 대부분 다 내 눈앞에 닥친 급한 일을 쳐내느라 그렇게 허덕거리다 보면 시간이 다 지나고 그 과정 가운데서 중요한 일을 계속해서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일들을 많이 겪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. 아, 오늘 본문의 말씀 봐도 한 사람이 예배하러 가다가 이제 예배를 하러 가기 직전에 대해서 갑자기 생각난 게, 아, 형제랑 좀 찝찝한 일이 생각났다. 그때 예수님 말씀이, 그러면 그때 예물을 거기 놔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한 다음에 그 다음 와서 예배를 드리라, 그렇게 말합니다. 어, 좀 잘못 생각하면 이거 너무 예배 소홀한 게 아닌가. 음? 예배를 빠지면서 혹은 늦으면서까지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가. 먼저 예배 드리고, 아, 그렇게 와서 뒤에 형제랑, 어, 이렇게 화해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지만, 우리가 착각하는 게 예배는 우리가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예배가 예배되는 겁니다. 근데 착각이 우리가 시간 맞춰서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있어 잘 있으면, 물리적으로 있으면 예배가 드렸다고 생각되지만, 예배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예배를 안 받으시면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가 다 허사가 되고 마는 거죠. 그래서 가짜 예배 말고 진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의 상태가 되어야, 그러니까 마음에 불을 품고 원, 분노를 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은 예배가 안 되는 것이죠. 그렇게 하는 말입니다. 네, 이제 학교는 학기 말인데 이제 연말이지 않습니까? 이때 지나보면 내가 일 년 동안 내 마음속에 진짜 먼저 해야 될 일을 그 하지 않고 지나왔던 게 없나를 좀 돌아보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먼저 해야 할 일, 꼭 했어야 하는 일을 어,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가 우선순위에서 미루어서 급한 일 먼저 하다 보면서 미루어져 있다가 남은 게 있으면 남아있는 이 한 주간 동안 혹은 이 한 이천이십삼 년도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꼭 용기 내어서 그 실천할 수 있길 바랍니다. 어, 원하는 결과가 나오면 제일 좋지만 뭐 인생이란 그렇잖아요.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먼저 할 일을 한 것은 만으로도 충분히 칭찬받을 만한 일이고 잘한 일이고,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평화가 있을 줄 압니다. 어, 그런 마음으로 이번 한, 한 주 동안도 먼저 할 일을 마음에 생각하시고 내가 혹시 잊어버린 일이 없는가, 꼭 해야 되는데 마음에 소원은 있었지만 처음에는 간절했지만 그 타이밍을 놓치면서 점점점 뒤로 밀려서 지금은 그냥 부담으로 남아있는 일이 없는가, 그 일을 꼭 실천하시고 마음속에 부담을 뜰 뿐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관계를 잘 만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추우니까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